매일 듣기만 해도 집안 우환이 사라지는 부처님 말씀. 집안에 우환이 이어질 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거운 흐름을 느낍니다. 평소에는 잘 지내던 가족 사이에 사소한 다툼이 생기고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병을 얻거나 하는 일마다 이유 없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운이 나빠졌다고 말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는 그것을 단순한 운이 아니라 마음과 업의 흐름이 어두워진 상태로 설명합니다. 우환은 단번에 생기지 않습니다. 작은 불화와 미움, 쌓인 걱정과 불안이 집안의 공기를 무겁게 만들고 그 기운이 서로의 말과 행동에 스며듭니다. 이렇게 형성된 어두운 흐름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굳어지고 결국 질병, 재물 손실, 관계의 악화로 나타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그 고요가 집안에 머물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그 어지러움이 집안에 번진다. 즉, 집안의 평안은 한 사람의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은 그 마음을 맑히는 길을 안내합니다. 종교를 떠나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을 고요하게 하고 집안의 흐름을 밝히는 힘이 있습니다. 매일 듣기만 해도 마음속 불안이 누그러지고 보이지 않던 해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법문을 귀로 들을 때 그 울림이 가슴으로 내려오고 그 가슴에서 다시 온 집안으로 퍼집니다. 마치 향을 피우면 방 안에 서서히 퍼지는 향기처럼 부처님의 말씀은 마음과 공간을 함께 정화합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번 조용히 귀를 열어보십시오. 말씀 속에 담긴 자비와 지혜가 당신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고 집안에 맑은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집안 우환이 사라지고 평안이 머무는 첫 걸음입니다. 일부 우환이 찾아오는 마음의 문. 집안에 우환이 들어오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먼 곳에서 갑자기 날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 문이 열릴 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스며듭니다. 첫 번째 문은 미움과 원망입니다. 가족끼리의 작은 다툼, 오래 묵힌 서운함, 그 감정을 풀지 못한 채 마음속에 품고 있으면 그 기운은 집안 공기를 무겁게 만듭니다. 마음에 생긴 응어리는 말과 행동에 드러나고 그로 인해 또 다른 불화가 생겨납니다. 이 악순환이 오래되면 우환이 머무는 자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은 끝없는 걱정과 불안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마음은 그 자체로 어두운 기운을 불러옵니다. 부처님은 걱정은 아직 오지 않은 괴로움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괴로움을 미리 불러와 오늘의 평안을 스스로 무너뜨립니다. 세 번째 문은 탐욕과 집착입니다. 더 많이 갖고자 하는 욕심, 이미 가진 것을 놓지 않으려는 집착은 마음을 좁히고 관계를 경직시킵니다. 집안에서 이런 마음이 커질수록 서로의 신뢰가 줄고 다툼이 잦아집니다. 결국 이는 우환의 또 다른 문이 됩니다. 네 번째 문은 감사와 공덕의 부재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주어진 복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합니다. 또한 작은 선행과 공덕이 쌓이지 않으면 집안의 복은 서서히 줄어들고 그 빈자리를 우환이 채웁니다. 마지막 문은 언행의 부정적 기운입니다. 날카로운 말, 원망 어린 한숨, 비난하는 습관. 이 모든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칼날이 되어 집안의 평화를 베어냅니다. 말은 씨앗과 같아서 좋은 말을 심으면 복이 자라고 나쁜 말을 심으면 우환이 자랍니다. 우환이 찾아오는 마음의 문은 우리가 열지 않으면 결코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심코 열어둔 그 문은 늘 조용히 무언가를 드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문을 닫고 다시 평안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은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전하는 업보와 흐름의 법칙을 아는 데 있습니다. 2부 부처님이 전한 업보와 흐름의 법칙. 부처님은 세상의 모든 인연과 결과를 인과라는 한마디로 설명하셨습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따르고 그 결과는 다시 다음 원인이 되어 끝없이 흐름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집안에 우환이 잦다는 것은 그 집안의 흐름 속에 이미 어두운 원인이 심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 원인은 단순히 현재의 잘못뿐 아니라 과거의 말과 행동, 그리고 마음가짐 속에서 비롯됩니다. 업보란 우리가 지은 행위와 그에 따른 결과의 총합입니다. 부처님은 업보를 그늘에 비유하셨습니다. 햇빛이 비치면 그림자가 따라오듯 선한 행에는 좋은 결과가, 악한 행에는 괴로운 결과가 반드시 뒤따릅니다. 집안의 우환 또한 이 흐름의 한 조각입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 계속된다면 그것은 과거의 말과 행동이 쌓여 생긴 업의 흐름일 수 있습니다. 다툼 속에서 주고받은 거친 말, 서로를 외면한 침묵, 작은 이익을 위해 저지른 불의, 이 모든 것이 업의 씨앗이 되어 시간이 지나면 집안의 공기를 무겁게 만듭니다. 또한 업보는 개인만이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이 지은 선행이 집안 전체를 밝히기도 하고, 한 사람이 지은 악행이 모두의 길을 어둡게 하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이를 공업이라 부르셨습니다. 같이 지은 업은 같이 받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업보는 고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지금 이 순간의 행위, 내일의 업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은 이미 씨앗이지만 그 씨앗이 어떻게 자랄지는 지금 우리가 어떤 마음과 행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집안의 우환을 줄이고 평안을 부르는 방법은 바로 이 흐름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작은 선행을 쌓고 좋은 말을 하고 마음을 밝히는 수행을 시작하면 기존의 어두운 흐름이 서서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업보와 흐름의 법칙을 아는 사람은 우환 앞에서 두려워만 하지 않습니다. 그 원인을 살피고 바꿀 수 있는 현재를 선택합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전한 우환을 멀리하는 지혜의 기초입니다. 다음은 그 흐름을 맑히는 첫 걸음을 살펴보겠습니다. 집안 기운을 밝히는 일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3부 집안 기운을 맑히는 첫 걸음. 집안의 기운을 맑히는 일은 거창한 의식이나 큰 비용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사소한 실천이 기운을 바꾸는 첫 단추가 됩니다. 첫째, 말의 힘을 바꾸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나누는 대화는 그 집안의 공기를 만듭니다. 불평과 원망, 비난이 많으면 공기는 무거워지고 감사와 칭찬, 격려가 많으면 공기는 가벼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은 화살과 같아서 한 번 쏘면 되돌릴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환의 씨앗을 꺾고 평안의 씨앗을 심습니다. 둘째, 마음 챙김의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마음 챙김은 단순히 명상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식사를 준비하면서 가족을 떠올리고 집을 청소하며 이 공간이 더 편안해지길 기도하는 것.
이러한 사소한 마음의 향기가 집안의 흐름을 맑게 만듭니다. 셋째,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집안의 크기, 물건의 값어치, 세상의 비교 속에서 끝없는 부족함을 느끼면 기운은 자꾸 어두워집니다. 이미 있는 것에 감사하고 쓸모없는 것은 비우는 것. 이것이 집안의 에너지를 새롭게 하는 시작입니다. 넷째, 작은 선행을 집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문 앞에 놓인 신발을 가지런히 하고 함께 사는 사람의 수고를 알아주는 것. 이렇게 쌓인 작은 공덕이 집안 전체의 업을 서서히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매일 들으며 마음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법문을 들을 때 우리는 단순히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지혜와 자비의 파동을 마음에 새깁니다. 그 파동이 내 안의 불안과 분노를 가라앉히고 그 고요가 집안으로 퍼집니다. 집안 기운을 맑히는 첫걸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하는 말, 품는 생각, 취하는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작지만 꾸준한 실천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우리는 매일 듣는 부처님의 말씀이 어떻게 집안의 흐름을 바꾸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4부. 매일 듣는 부처님 말씀의 힘. 부처님의 말씀을 매일 듣는다는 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에 매일 한 번씩 맑은 물을 붓는 행위입니다. 이 맑은 물이 조금씩 마음의 먼지를 씻어내고 집안 전체의 기운을 서서히 바꿉니다. 첫째, 마음의 방향을 바로잡아줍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정과 생각에 흔들립니다. 기분 좋은 소식 하나에도 들뜨고 불편한 말 한마디에도 쉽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중심을 찾고 방향을 잃지 않게 됩니다. 둘째, 부정적인 생각을 약하게 만듭니다. 걱정, 불안, 원망, 두려움은 마치 어두운 구름처럼 마음을 덮습니다. 법문을 듣는 순간 그 구름 사이로 빛이 들어오듯 한 줄기 이해와 자비가 스며들어 부정적인 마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셋째, 가족 간의 대화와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내가 매일 듣는 부처님의 말씀 속 자비와 인내는 자연스럽게 말과 행동에 스며듭니다. 가족에게 하는 한마디가 부드러워지고 상대의 말을 듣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 변화는 집안의 공기를 맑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넷째, 기운의 흐름을 정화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담긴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수천 년을 이어온 깨달음의 파동이 있습니다. 그 파동이 마음과 공간에 닿으면 불안과 분노로 무거워진 기운이 가벼워지고 평온과 안정이 머무르게 됩니다. 다섯째, 꾸준함이 변화를 만든다. 하루, 이틀 들어서는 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이어가면 마치 물이 바위를 뚫듯 조용하고 확실한 변화가 쌓입니다. 그 변화가 어느 날 집안의 웃음과 평온으로 나타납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매일 듣는 힘은 그 말씀을 기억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가 이어져 행동과 말에 스며드는 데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집안의 우환을 멀리하는 구체적인 수행과 기도법을 살펴볼 것입니다. 5부 우환을 멀리하는 수행과 기도법. 집안의 우환을 멀리하는 길은 단지 마음으로만 바라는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말과 마음, 그리고 행동이 함께해야 그 힘이 온전히 발휘된다고 하셨습니다. 첫째, 아침 정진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조용히 앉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는 평안을, 내쉬는 숨에는 걱정을 내려놓는 마음을 싣습니다. 이렇게 10번의 호흡을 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하루의 방향이 맑아집니다. 둘째, 감사 기도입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것에 마음으로 인사합니다. 함께 사는 가족, 머무는 집, 먹을 수 있는 음식, 이것들이 계속 유지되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그대로 있음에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감사는 집안의 밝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셋째, 자애 명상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나와 가족이 평안하기를, 건강하기를, 우환이 떠나가기를. 그리고 그 마음을 이웃과 세상으로 넓혀갑니다. 자애의 파동은 가장 강력한 기운 정화의 힘입니다. 넷째, 선행 실천입니다. 집안의 기운은 그 안에서 사는 이들의 행으로 유지됩니다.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하면 그 집안에 복의 씨앗이 자랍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나누거나 누군가를 돕는 일에 마음을 보태는 것이 곧 우환을 멀리하는 방패가 됩니다. 다섯째, 저녁 참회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잘못된 말과 행동을 떠올립니다.
그것이 가족에게, 타인에게 상처가 되었는지 살펴보고 마음속으로 참회합니다. 참회는 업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다음 날의 흐름을 맑게 합니다. 이러한 수행과 기도법은 눈에 띄게 빠른 변화를 약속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 이어가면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작은 우환이 스스로 자취를 감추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항아리를 채우듯 작은 선과 수행이 모여 큰 복을 이룬다. 우환을 멀리하는 길은 바로 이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우리는 평안한 집을 만드는 말과 행동의 힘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6부. 평안한 집을 만드는 말과 행동. 집안의 평안은 특별한 날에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말과 행동이 쌓여서 이루어집니다. 부처님은 말과 행은 씨앗과 같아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하셨습니다. 좋은 씨앗을 심으면 복이 자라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우환이 자랍니다. 첫째, 부드러운 말의 힘입니다. 가족과 나누는 대화 속에서 칭찬과 격려가 많을수록 기운은 밝아집니다. 반대로 비난과 불평이 많으면 집안의 공기는 무겁고 답답해집니다. 말은 순간에 사라지지만 그 울림은 오래 남아 기운을 바꿉니다. 둘째, 경청의 태도입니다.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 이 작은 행동이 신뢰를 쌓고 불필요한 다툼을 줄입니다. 경청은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며 집안의 평화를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셋째, 서로의 수고를 인정하기입니다. 하루의 작은 수고에도 고마워라는 말을 건네면 마음과 마음이 더 가까워집니다. 이 인정의 습관이 쌓이면 집안의 기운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넷째, 분노를 다스리는 침묵입니다. 화가 날 때 바로 말을 내뱉으면 그 말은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부처님은 성난 마음을 잠시 내려놓으면 큰 재앙을 피한다 하셨습니다. 숨을 깊이 쉬고 말하기 전 한 박자 멈추는 습관이 집안의 우환을 예방합니다. 다섯째, 작은 배려의 행동입니다. 문을 조용히 닫고 식사를 나누고 함께 있는 공간을 깨끗이 유지하는 것. 이러한 사소한 배려가 쌓이면 집안의 흐름은 한층 맑아집니다. 말과 행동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만들어 그 집안에 머물게 합니다. 따뜻한 말과 선한 행동이 많아질수록 우환은 설 자리를 잃고 평안은 뿌리를 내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환 없는 집으로 가는 발걸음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7부 우환 없는 집으로 가는 발걸음. 우환이 사라진 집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평안은 날마다 쌓인 마음과 행의 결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변하면 말이 변하고, 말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며, 행동이 변하면 운명이 변한다. 첫 번째 발걸음은 자각입니다. 집안에 무거운 기운이 감돌 때 그 원인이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말, 행동 속에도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자각이 있어야 변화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발걸음은 작은 실천입니다. 아침 5분 명상, 하루 한 번 감사 표현, 한마디 덜 하는 참을성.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집안의 기운을 맑게 바꿉니다. 세 번째 발걸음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잘하고 다음 날 잊어버리면 기운은 다시 흐트러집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마음을 다잡는 시간이 꾸준히 이어질 때 평안은 뿌리를 내립니다. 네 번째 발걸음은 나눔입니다. 집안에서 만든 평안한 기운을 이웃과 친구, 세상과 나눌 때 그 기운은 더 커져서 다시 집안으로 돌아옵니다. 등불 하나가 1000개의 등불을 켜도 그 빛이 줄어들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다섯 번째 발걸음은 신뢰입니다. 좋은 기운을 쌓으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온다는 믿음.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우환이 찾아와도 금세 지나갑니다. 우환 없는 집은 걱정이 전혀 없는 집이 아니라 걱정과 어려움이 와도 그에 휘둘리지 않는 집입니다. 그 중심에는 늘 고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발걸음을 시작하십시오. 작은 호흡, 따뜻한 말, 감사의 마음 하나가 당신의 집안을 바꾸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그 씨앗은 반드시 자라서 우환 없는 평안한 집이라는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